이 두 분이 그 입사하신 특별한 <laughs> 이유가 있을까요? 새로운 이야기로 넘어가는.
두 분이 입사하신 <laughs>
네, 두 분.
엘아이지넥스원 왜 들어갔어요?
네, 왜 들어갔죠?
사실 저 같은 경우는 좀 특수한 산업이잖아요, 이 업종이.
예, 네, 그렇죠.
근데 그쪽에 뭐 관심 있어서 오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그렇지는 않아요.
아, 그러면
사실은 원래 이제 해외 사업 그 직무 자체에 좀 관심이 있어가지고 저는 이제 입사 지원을 할 때 해외 사업을 따로 그 모집하는 기업에만 좀 원서를 좀 찾아 썼습니다. 이제 그 중에 하나가 이 회사였는데 좀 면접을 보고 이제 회사를 좀 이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사실 특이하잖아요.
음,
처음 취준생 입장에서 다루는 제품도 특이하고 뭐 회사가 뭐 다루는 고객이나 모든 게 좀 생소하다 보니까 어, 오히려 이런 업종에 들어가서 조금 독특한 뭐 재화와 서비스를 다뤄보는 게 좀 재밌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그렇게 알고 있는 친구들이 일부 있어요.
음, 음, 제이의 린다김이 되겠다.
아니 사실 농담 반 진담 반이지만 제가 이제 입사를 하고 나서 입사할 때 동생이 제 여동생이 하나 있는데 학생이었는데 이제 우리 오빠가 무기상이 됐다라고 자기 친구들한테 떠들고
아, 린다김인 줄 알고. 음.
무기상.
다녀가지고 틀린 말은 또 아니에요. 곰곰이 생각하면 틀린 말은 아니에요.
아, 그렇지, 그렇지.
저는 해외에 저희 제품을 판매하는 게 제 업이다 보니까 그래서 뭐 제 동생 친구들 중에는 뭐 예, 니네 오빠 저러다가 어디 뉴스 나오는 거 아니냐 예, 의심하는 <laughs> 친구들이 가끔 있는데 예.
그렇죠. 응, 어, 어. 아, 그런 건 아니고, 뭐, 그건 뭐, 국제시장에서 당연히 활동을 하는 거니까.
근데 예, 사실은 그래서 이제 입사를 했고 입사 이후에 이제 많이 배우고 그러면서 이제 뭐 방위산업이나 뭐 군이나 이런 분야에 관심을 많이 갖게 됐죠.
음, 음. 음.
음,
그러면 몇 군데를 어디 어디 쓰셨던 거예요? 입사원서를.
한 십 년 전에 기억은 잘 안 나는데요. 예, 뭐
예, 여러 군데 쓰셨나 보다. 여러 군데 썼대요.
예, 아마 <laughs>
근데 이 엘알지 넥스원이 그러면 이게 맞아서?
이거는 사실은 아이고 많이 주진 않거든요.
연봉 싸잖아요.
저희 사실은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예, 사실 많이 주진 않는데
아,
간식 잘 줘요? 밥 잘 줘요?
아, 밥이랑 간식 아주 잘 나옵니다.
아, 진짜요?
아, 그거 중요하거든요. 예.
예, 밥 맛있고요. 저희 사내 그 카페가 있는데 사내
네.
오.
카페의 커피가 굉장히 맛있고 저렴합니다.
아, 진짜요?
예,
아, 판교에 있잖아요, 회사가.
오.
맞아요.
아,
캐러멜 마끼아또 돼요?
천 원입니다.
와, 엄청 싸다.
와, 진짜요?
네.
직원가인가요?
아니요, 외부인도 그 가격에 드실 수 있어요.
오, 어, 그럼 저 거기 갈래요.
가서 천 원 커피 드시고, 예, 저희 전시회 모델 면접 보시고 하시면 됩니다.
아, 맞아, 맞아.
꿍수 한번 해주고.
예.
그, 대한민국 자유.
<laughs> 꿍수 한번 해주고.
네.
그치.
방산업체에서 근무하면 다른 일반 회사 다니는 거랑은 좀 다를 것 같은데, 뭐, 뭐 장점이라든지 아니면 좀 이건 좀 흉봐야겠다, 뭐 이런 거
<laughs>
음.
있으면 자유롭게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아, 흉볼 때는 그래도 회사 직장인인데 좀 이런 방송에서 얘기한 그렇고 잠깐만 꺼주실래요?
네, 잠깐만.
그거 좀 꺼주고.
아, 진짜 저희한테, 예.
아, 진짜 엘알지는 이게 조금 단점이다.
예.
단점 뭐, 있- 단점 뭐 있죠?
저는 봤어요. 빨간불이 안 사라지고 있어요.
아니, 저 어차피 편집 되니까 그 정도는 하나씩 물어보는 거니까.
음,
다 물어봤어요, 저희 회사
그럼 일단 뭐
아, 저 뭐,
본사랑.
장점부터 얘기해 주세요.
아, 아니 방송 나가도 관계없는데 저희
어.
네.
뭐 급여 좀 낮지 않아요?
급여가 좀 낮다.
급여 수준이?
아.
아, 가끔씩 이제 취업 사이트를 보면은 우와, 다른 세계가 있구나 싶을 때가 있죠.
아, 그래요?
어, 일단
네.
네.
최저시급도 오른 만큼 연봉도 좀 올려주세요.
네.
연봉 올려주세요.
어, 기원합니다.
네. 저, 그러면
제가 건의해드릴게요.
<laughs>
어, 누구한테 건의를? 또 오랜만에 찾아왔습니다.
제가 웬만하면 또 전화 연결, 오랜만에 전화 연결.
코너 속의
어, 건전한
우후, 코너!
코너!
즉석 전화 연결.
양낙규의 Call Me. <laughs> 방금 지었네요.
콜미. 막 만들어. 피디한테 얘기도 않고 막 만들어.
그, 어, 어떤 분한테 지금 오!
회사에 서열 넘버 쓰리 안에 들어가세요.
넘버 쓰리.
부사장, 부사장님.
넘버 쓰리.
그 사장님.
누구시죠?
그래서 연봉 문제에 대해서 좀 더 얘기해.
음?
연봉 협상 얼마에 한 번씩이에요?
일
일 년에 한
일 년에 한 번.
년에 한 번 하는 거죠.
번씩이죠?
예, 연말에.
연봉에 아니면 그 호봉제예요?
저 연봉제입니다.
아, 연봉
예.
아.
개인.
예, 성과 연봉제입니다.
아, 성과.
그럼 오늘 이렇게 방송하면은 조금 더 뭔가 보너스 같은 건 있나요?
잘릴 것 같은데요.
여보세요? 예, 선배님 양낙규입니다. 선배님 통화 괜찮으세요? 아, 선배님 그 방송 중인데, 팟캐스트 방송을 준비인데 저기 제가 궁금한 게 하나 있어서요. 그 최근에 엘알지넥스원이 수출을 많이 했잖아요. 네, 그러면서 이제 수출 액수가 많이 늘어났는데 그 엘알지넥스원의 일부 직원들, 그 양모 매니저라고 있어요. 예, 그 연봉이 너무 적은 거 아니냐, 막 이런 투덜투덜 하는 목소리도 좀 나오고 그러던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우리 인센티브제가 있기 때문에 연말에 좀 보상이 확실하게 할 겁니다.
아, 아, 인센티브. 그래. 그럼 올해 말 좀 기대해 봐도 돼요?
아, 그럼요. 예.
아, 올해 장사 잘 되셨구나.
예, 그, 저 녹화해요?
아, 예.
생방송에 녹화해요. 그 결과를 보고 판단할 거예요.
예, 알겠습니다. 녹화 잘 나갈게요. 선배님 감사합니다. 인센티브로 보상을 해주시겠다.
와, 오늘 녹화가 또 잘 되면
아, 네.
어, 낙화가 잘 되면.
예, 기대하겠습니다. 네.
예.
갑자기 눈빛이 굉장히 달라지시는데요.
이곳에 가면 그 세계대회에서 우승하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네. 어, 다재다능한 사람들.
넘버원, 어, 다재다능한. 지난 오월이죠. 이 세계 soldering 대회 했었는데 이 엘알지넥스원 직원 한 분이 거기서 우승을 했대요.
네. 와.
근데 soldering 대회가 뭐예요?
그니까요.
사실 납땜 대회인데요.
아, 납땜.
멋있게 들어보고요.
아, 땜질,
아.
어이, 네.
땜질. 아,
어, 근데 그럼 그분 서운해하셔요. 땜질 말고. 어, 근데 이 하시는 걸 보면은 예술이에요.
아, 그래요?
저희가 땜질이라고 말을 하기가 미안할 정도로 이
그쵸. 그 아트죠.
우리는 땜질은 잘 모르고 땜빵은 알아요.
정말
방송 빵꾸 났을 때 땜빵으로 가고, 뭐 기사
아,
이거 뭐, 여기 땜빵 하나 있으시잖아요.
빵꾸 났을 때 뭐야.
아, 없으신가요?
비하 발언하지 마.
<laughs> 아, 아, 미안한 게 아니라.
이름, 내 이름, 내 이름 걸린 방송이야. 비하하지 마.
갑, 을.
어, 가불이지.
네.
그건 지켜줘야지.
아,
아, 이름 안 넣어주세요, 이제?
아, 그건 아니에요. 우리는 이분을 넣기 위해서는 제가 약속을 했어요. 한 십 회 방송까지만 보겠다.
아, 어,
근데 이 제작비가 만만치 않아요.
서바이벌이에요.
아.
어, 피디가 해줘야 돼.
한 십 회 정도 됐을 때 저, 제가 사라질 수도 있어요.
여기다가 이렇게 얼굴에다가 쉼표 이렇게 꼬라 화살꼬리 해가지고 한주혜라고 써줘요.
저희 회사 오세요.
<laughs> 근데 저 사진 되게 소년제 같이 나오지 않았나요?
실물이, 실물이 나으세요.
아,
정말요?
와, 괜찮은 타이밍이었죠.
감사합니다. 네, 오빠들 감사해요.
감사해요.
<laughs> 오빠들 맞잖아요, 그렇죠?
저는 땜빵 전문. 근데 납땜 전문, 그 납땜이라고 하지 말라고 했죠.
아,
soldering 대회에서 우승하신 분.
네.
근데 그런 분들이 회사에서 계셔야 하는 이유, 주요 역할.
납땜이 뭐 중요한 이유가 있나요? 뭐?
납땜이라고 하지 말라고.
아, 아, Soldering?
Soldering. 어, 너 영어 잘한다며.
Soldering? 쇼린가요? 솔인가요?
쏠이죠.
솔, 솔, Soldering.
Soldering.
예.
What is soldering?
왜 중요하냐면은요. 그냥 제품을 만들면은 고장 나면 고치면 돼요.
네.
근데 저희 제품들은 고장 나면 사용하는 분이 죽어요. 왜냐하면 전쟁에서 고장은 죽어요.
그렇죠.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중요한 거네.
오, 오, 진짜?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해요.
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군요.
그분이 구미에 계신 분이잖아요. 강혜정 주임.
네.
예.
그분이 이 우승을 하면서 상금을 엄청 받았어요.
응?
아, 네.
천 달러.
그럼 받으면 그거 회사에 조금 이렇게 드려야 되나요? 기부?
아니지.
아니죠.
아니죠.
아니, 자기가 다 갚은 거예요?
근데 이런
그럼요.
그럼요.
상, 이런 상금을 받으면 도대체 매니저한테 가서 술 한잔 사고, 여기 와서 뭐 사고, 뭐 사고 하니까 막상
<laughs> 네.
음,
일, 천만 달러를 받는다고 하더라도 내 생각에는 한 오백 달러, 오백, 오백 달러 정도는 다른 데 쓰지 않았을까.
음.
천, 천만 달러에 오백 달러.
천만 달러니까
천만 달러,
백억인데요.
반 정도?
천만,
천만 달러는 백억인데요.
대박.
지금 머리에,
천 달러.
<laughs>
이분, 이분 지금 머리에 돈 계산하고 있어요.
쏘리. 어, 역시 빠르네. 천 달러의 상금을 받았으니까 오백 달러 정도는 주변 사람들한테 쓰지 않았을까.
네. 네.
회식 때 회식도 쓰고.
그렇, 그렇죠. 예.
그렇겠죠?
네. 이분 결혼하셨어요?
하이,
결혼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아, 그래요? 그러면 결혼한 사람, 여자분이세요?
네.
맞습니다. 네.
여자분이에요.
아, 여자분이 이거 장인이신 거예요?
와! 멋있다.
네.
네.
장인이죠.
오.
와, 아니 되게 섹시할 것 같아요. 막 머리 묶으면서. 너무 멋있잖아요?
너 영화 너무 많이 본 거 아니야?
<laughs>
<laughs> 영화, 영화 너무 많이 봤어.
너무, 너무 섹시할 것 같아. 멋있어. 여자가 이거 저 상상도 못했어요. 우승자가 여자일 거라고.
이렇게 하고 뭐 하나 질끈 물고, 아, 이렇게.
네. 오, 멋있다, 멋있다.
그리고 치마 같은 거 쫙 칠해가지고 쫙 딱 해서 섹시하고 좀 묻어가지고.
어. 여기 약간 좀 묻어가지고.
지금 트랜스포머의 그, 그 본넷 여는 그런 복장을 생각하신 것 같은데,
그렇죠. 그, 그 있잖아요. 오토바이 타면서 출퇴근하고.
너무 멋있다.
You've got a high-rise double pump carburetor. That's pretty impressive, so.
Double pump?
It squirts the fuel in so you can go faster.
Oh.
정,
아,
출근, 출근할 때 이렇게 해요.
정갈한 하얀 가운과 함께.
아,
아,
네.
진짜?
예.
그런가요?
정말 단정한 모습으로.
왜냐면,
출근, 출근할 때 이거 해, 이거, 이거.
아, 제가 생각한 건 다르네요. 아.
왜냐면 작은 먼지도 들어가면 안 되기 때문에 사실 굉장히 깔끔하게
아,
아.
일을 하시고요. 예.
음, 제가 생각한 그 걸 크러쉬 느낌은 좀 다른가 봐요.
얼핏 보면 파티쉐 같아요.
예. <laughs>
이렇게 빵 만드는 사람처럼 이렇게 하시거든요.
슈거크래프트.
아, 그러네.
예.
오.
그래서 이분이 그 대회에서 soldering 대회에서 우승을 하시면서 이번 올해 독일 가신대요.
네. 아, 올해는 독일인가요?
음,
예, 독일 가가지고 그 세계 soldering 선수,
뭐라?
국가대표?
예, 다 오시는데 거기서 국가대표로 딱 출전하신다고 그러더라고요.
와, 멋있네요, 진짜.
오.
어, 미, 미사일을 관련해서 책을 쓰신 분이 계시다고.
네.
오,
누가 쓰신 거예요?
이승진 선임연구원이라고 저희 인터넷 쳐보시면 나와요.
네.
어, 이승진 선임연구원.
아, 두 분 중에 한 분이 아니시군요.
네.
아, 예, 아닙니다.
<laughs>
아유,
난 두 분 중에 한 분이라고 생각하는데.
아, 안타깝게도 일기 써요?
일기도 안 쓰는데요. 일기도 안 쓰는데요.
어,
<laughs>
아, 이승진 선임연구원. 아, 이분 책 본 것 같아요.
음.
네.
미사일 바이블. 예, 예, 예.
네.
저희 그쪽 그때 북한에서 에스엘비엠 막 얘기 나오고 막 그래가지고 공부 좀 하느라고
오.
음, 재,
책을 찾아봤는데, 아, 이분 책 한번 본 것 같아요.
아, 오.
재밌어요. 정말 재밌어요.
아, 그래요? 어.
그러니까 이해하기 쉽게 잘 풀어져 있는 책이에요.
이게, 예, 정말로.
제가 봐도 재밌을까요?
읽어보시면 아마 아까 그 궁 시리즈 다 구분할 수
제가, 제가,
아, 진짜요?
있을걸요? 네.
제가 첨삭 지도해드릴 수 있어요.
아, 정상 아,
아, 아,
어?
스터디. 아, 알겠습니다.
그럼요.
역시 처녀 총각들은 뭐든지 엮으려고 그래.
지금, 지금 뭐지 이거?
아, 혼자 읽어도 돼.
어.
그걸 굳이.
지금 저한테 작업 거시는 거예요? <laughs> 죄송합니다.
아,
<laughs> 철벽. 네.
번호 내가 대신 따드릴게요. 금방 따.
괜찮습니다.
어, 미사일 바이블.
한 번에 딸 수 있어요.
어, 이거 한번 읽어봐야겠어요. 재밌을 것 같아요.
재밌어요. 그러니까 그 기본적인 단거리 미사일부터 시작해서 탄도미사일, 장거리 미사일까지 모두 일목요연하게 설명을 해주셨는데 너무 쉽게 해주셨어요.
음.
음.
어, 그렇군요.
저도 이 책 보면서 아, 이런, 이런 책을 내고 싶은데
그렇다면 미사일계의 설민석 씨인가요?
애민, 애민, 애민 정신.
어, 난 내, 내가 잘못한 줄 알고.
어, 순간.
음.
아.
저희 무슨 날이 되면 현충원도 가고요. 콜롬비아 참전했던 분들도 저희들이 다 마음으로 챙겨드리죠.
아, 근데 저희가 뭐 지금 찍으시는지 모르겠는데 이번에 콜롬비아 전시회
그렇게 얘기하죠.
전시회 때 했죠.
때 예, 우리나라에 참전했던 참전 용사들, 콜롬비아에 살고 계시는 참전 용사들을 초대를 했어요.
음.
근데 한 분이 오셨는데 굉장히 어, 힘들게 오시는 거예요.
음.
보니까 모자를 썼는데 모자를 벗으니까 모- 머리가 이렇게 눌려 계세요.
음.
그래서
음.
음.
눈이 안 보이셔요, 거의. 그래서 어, 다치셨나 했는데 그분이 한국 전쟁에서 그렇게 다치셔서 오신 거예요.
음. 아. 그리고
음.
막 팔순 구순이 되신 분들이.
한국 전쟁에서 다치시고 평생을 그렇게 사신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어.
남의 나라 가서 우리나라를 도와주기 위해서.
네. 생판 모르는 나라인데 와서 그래 다치셨는데 저희가 아 그냥 정말 거기서는 마음이 숙연해질 수밖에 없어요.
어.
음.
그냥 감사하다라고 했더니 괜찮다고 어, 그러고
음.
음.
계시는데 그 얘기를 하는데 어, 이 감동과 어떻게 보면 저희가 그때 되게 이분들을 초대한 자체가 회사가 되게 자랑스러웠어요. 정말로 보면서.
어, 진짜.
예.
너무 뜻깊은 시간이었을 것 같아, 진짜.
제가 옛날에 그 이야기를 그 사보 군두운에서 한번 본 것 같아요.
음.
콜롬비아 인사를 초청을 한다는 얘기를 군두운에서 한번 봤는데, 예, 사보 근데 보면 이런 내용들 많이 나와요.
음. 취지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좋은 얘기 뭐 그 육이오 전쟁 그거를 기억하기 위해서 이 또 직원분들이 현충원도 자주 가서 거기도 좀 가꿔주고 그런 일들도 봉사활동도 많이 해요.
음. 어.
음.
사부지를 자꾸 보세요.
아, 그럼요.
회사가 뭔 일을 하는지 알지.
현충원 자주 갑니다.
웹진으로 볼 수 있거든요.
아, 예.
엘아이지넥스원 홈페이지 들어가면요.
아, 진짜요?
웹진으로 해.
아, 아, 그럼요.
군두운이 뭔 뜻인지는 아세요? 뭔, 어, 그거 아시는구나.
그럼요. 제가 옛날에 얼마나 손오공을 좋아했는데요.
그거랑 그거랑 뭔 관계예요?
손오공이 보면은 어디서든지 타고 다니잖아요. 근데 저희 로고를 보시면은 좋은 구름이 하나가 있어요.
네.
희망구름이라고 해서 로고가 있거든요.
이제 구름 로고에
네.
저희가 얼마든지 이 구름을 타고
아.
저기 있네요.
저 끝에 있네요. 저희 희망구름.
저게 구름
예.
아, 그게
모양이거든요.
아,
구름이구나.
예.
아, 아.
아.
어디든지 고객을 모시고 고객이 있는 곳으로 가서 함께 하겠다라는 의미에서 근두운이라고 예, 이름을 붙였어요.
어, 좋네. 아.
의미가 되게 좋은데요?
그러니까요. 이게 군두운을 제가 보는 이유가 그 홍보팀의 진모 과장에게 부탁을 해서 이 군두운이 정기적으로 와요.
네.
음,
어, 그래요?
네, 그래가지고 그걸 보고 있는데 그걸 이렇게 화장실에서 한번 보거든요, 제가.
네. 네, 이렇게 큰일.
예, 가볍게, 가벼운 마음으로.
<laughs> 네.
근데 이게 요 방산 용어라든가 무기체계 용어를 상당히 쉽게 풀었어요. 그래서
어.
음,
제가 방송을 할 때도 그 풀어 쓰는 방법들을 많이 배워요.
음.
나와서 많이 써먹고 그래요.
음, 제가 진짜 군대에서 잘 모르잖아요.
네.
저도 그 근두운이라는 웹진 볼 수 있을까요? 저한테도 정기적으로 보내주시면 안 돼요?
웹진으로 보라고요.
아, 인터넷으로.
웹진. 웹.
저한테 이메일 주소 주시면
웹. 어려워? 더블유 이 비.
아, 웹진으로.
웹.
컴퓨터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저한테 이메일 주시면 제가 보내드릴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그것만 보내드릴게요.
아, 뭐, 오늘 우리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매니저님이 상당히 관심을 많이 필요하시네.
아우, 좋으시겠다. 음.
야, 이래서 처녀 총각들을 같이 이렇게 붙여놓으면 안 되는 거야.
아, 사람 볼 줄 아시네. 예.
아.
아, 또.
근데 왜 매니저는 왜 매니저예요?
어, 맞아요.
여기 매니저 없어요.
예, 무슨 레스토랑 매니저.
로드 매니저 없고 스케줄 매니저 없고 유일하게 기획사에서 매니저 없는 연예인.
아, 음.
제 무명 시절이어가지고. <laughs> 네.
아, 우리 주야 어찌나다.
저는 양낙규의 천하무적으로 좀 크려고 합니다.
제가 나중에 꼭 이걸 영광으로 기억을 할게요. 한 주에 봤었다고.
피디님 여기 나중에 이름 하나만 넣어주실래요? 한주혜라고?
그래서 오늘 제 매니저 주실 분.
<laughs> 집까지만 데려주세요.
<laughs> 양 매니저님.
그래서 매니저는 왜 매니저예요?
저희 회사도 과거에는 이제 일반적으로 뭐 사원 대리, 과장, 차장, 부장 같은 일반적인 그런 뭐 직급 용어를 사용해 왔고요.
음.
그런데 이제 몇 해 전부터 아무래도 좀 수평적인 조직 문화에 있어서 그런 호칭을 사용하는 자체가 서로 간의 소통 간의 어떤
음. 아.
음.
뭐 약간 저해 요인이 될 수가 있다라는 그런 판단 하에 뭐 그렇죠, 사실은.
아, 계급, 계급장 떼고 얘기하자, 업무할 때는.
예. 그래서 서로 존중할 수도 있고 그런 문화를 좀 독려하기 위해서 이제 지금 매니저라는 이제 호칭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
평등하게. 아.
뭐
아, 그럼 매니저님이라고 해요? 매니저라고 해요?
보통 매니저님 많이 사용하죠. 그래서 뭐 예, 그러니까 뭐 저보다 뭐 선배시더라도 뭐 저한테 뭐 양종화 매니저님 이렇게 좀 존칭을
아, 그러면 서로가. 아.
오.
아, 그렇게.
써주시면 뭐 감사하기도 하고 서로 업무 이야기나 어떤 이야기를 하건 간에 서로 이제
음. 그럼 회식 자리에서 술 먹었다고 해서 삿대질하거나 욕은 않겠네.
어 그런 경우는 뭐, 뭐 보기 힘들죠.
매니저님, 이리 오세요.
예.
무슨 막 이렇게는 못하겠네.
그러니까 평소에 야자하는 문화가 은연중에 쌓이다 보면 뭐 사고가 될 수가
그러니까, 예. 맞아, 맞아, 맞아.
아,
맞아, 맞아, 맞아.
있는데 뭐 그런 게 원천적으로 좀 차단될 수 있는 뭐 순기능도 있는 것 같고요.
맞아요.
그러니까 제 딸이 초등학교를 다니는데 이 초등학교 반에서 그 왕따를 없애고 친구들 간에 서로 존중하자는 뜻에서 누구 님이라고 많이 불러요.
오.
음,
네,
근데 님자를 붙이게 되면 그리고 호칭을 비슷하게 치- 하게 되면 그 서로 간의 싸움이 어린이들도 싸움이
음.
네,
없어지더라고요.
정말 신기하게 효과가 있더라고요.
맞아요.
아, 님자를 이렇게 그렇게
음.
저희도 처음에는 굉장히 낯설었어요.
붙이면
무슨 매니저, 매니저에서 아, 로드 매니저다.
음, 음,
네, 현관에서 김정민 매니저를 찾아주세요.
<laughs>
뭐 이렇게 하고 놀았는데 이게 언제부턴가 보면은 정말 매니저님, 매니저님 이야기를 하게 되면 이, 이 사람이 나한테 선배님, 후배님 이런 걸 생각을 안 하게 돼요.
네.
음.
이런 사소한 변화가 기업의 어떤 좋은 문화를 만들어내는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우리도 다음에 한주애님, 양낙규님 그럴까요?
어, 좋습니다.
좋아요?
네.
어, 얼마나 딱딱해질까?
양낙규님.
딱딱함의 끝은 어딘가 한번 볼까?
아니면 약간 규님, 해님, 음, 해님.
규니, 혜니.
좋은데요? 저는 마음에 들어요.
그래, 방송 접자.
오늘만큼이라도 우리가 님자 매니저님 붙여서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오늘만큼 오늘 방송 끝?
<laughs> 오늘만.
그럽시다.
아, 그리고 또 회사가 또 되게 좋은 게 직원들의 건강이나 뭐 안전에 관심이 되게 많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뭐 내 몸 돌봄 프로젝트, 그리고 뭐 안전 골든벨 퀴즈 대회 같은 게 열린다고 하는데 어,
음,
오, 그래요?
이거 되게 재밌는데요?
음.
음.
처음 알았나 봐. <laughs> 이걸 잘 못하겠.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처음 알았나 봐.
아,
아니 사내 <laughs>
<laughs> 그러니까 훈둔 좀 보자고 사보지에 다 나온다고.
내 몸 돌봄 프로젝트.
응.
저희가 저게 있어요. 비만 펀드라는 게 있어요.
네.
아,
그래가지고 각 사람들이 이제 오만 원씩 내요. 오만 원씩 다 모아서 낸 다음에 펀드를 만듭니다. 그리고 이제 목표치를 잡아요.
네.
몇 킬로까지 뺄게요.
아,
우와.
성공하면 성공한 사람끼리 가져먹기예요.
어 진짜 그거
나눠먹기예요.
좋다.
괜찮다.
예.
제가 작년에 그 펀드로 십 킬로그램를 뺐습니다.
<gasps> 진짜요?
그리고 십 킬로그램 지금 다시 부르신 거예요?
아니요, 유지하고 있어요.
아, 그게 십 킬로그램 빠지신 거예요 지금?
와.
예, 사람 됐죠.
와, 그럼 얼마 받았어요?
오.
펀드 모금액?
많이 성공하시더라고요.
아, 그래요?
저는 그래서 아, 이제 좀 한몫 부자가 되겠구나. 이제 사람들이 오만 원 내가 다 먹겠다
어.
어.
했는데 많이 성공하셔서 십오만 원 받았어요.
아, 그러면
그래도
그래도
몇 분이 펀드를 가입을 하시는 거예요, 그거를?
세 배잖아요.
그 백 분 이상 가입했다고 들었거든요.
오, 그러면 상당히 많을 텐데?
일 등 하면은
아, 일 등이, 우와, 일 등은 이십몇 킬로를 빼셨더라고요. 사람이 달라졌어요.
그러면, 아, 성공하신 분들끼리 그 펀드의 액수를 나눠, n분의 일로
나눠서. 네.
예.
나눠갖는 거구나.
네.
와, 그럼 십오만 원 가졌으면 대부분 성공하셨다는 얘기네.
와.
그렇죠. 제가 생각보다 많이 성공률이 높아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저 이제, 예, 그렇죠.
한 삼분의 일 정도 성공했다는 얘기죠, 결국은.
삼십
삼분의 이는
와, 그러면,
퍼센트니까.
실패했다는 얘기죠.
그럼 회사에서는 좋네.
네.
식당에 갈 일이 거의 없잖아요.
아,
인수를 조금만 해도 되는 거 아닌가?
대신에 저칼로리 식단을 또 계속 공급을 해요.
와, 되게 좋다.
아, 저희 회사의 점심에 다이어트 도시락이라고 해가지고 저희 뭐, 뭐 탄수화물 좀 낮추고, 예, 뭐 고단백, 저칼로리 이런 식단으로 구성된 도시락을 별도 제공을 해요.
우와. 네.
그래서 뭐 다이어트를 희망하거나 이런 직원들은 언제든 그걸 뭐 선택적으로 먹을 수가 있고요.
음.
음.
예.
그럼 제가 알고 있는 홍보실의 진모 과장께서는 그 펀드를 한 번도 안 하신 분이네?
어쩌면 저의 기부자였을 수도 있죠.
그러니까.
항상 이렇게.
저 오만 원 기부했습니다.
네.
실패했습니다. <laughs> 장렬하게. 네.
제가 알기로도 진모 과장도 계속 기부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와, 진짜
그분 항상 이랬는데? 한 번도 변함 없었는데?
이게 또 비만만 있는 게 아니라 이제 같은 게 있어요. 금연 펀드. 똑같은 걸로 금연하는 걸로.
아.
김모 과장님 여기서도 아마 기부를 하신 것 같긴 한데.
진짜 아낌없이, 아낌없이 주시네요.
그분이, 아, 그분이 이제 기부, 기부자구나.
네. 그렇죠.
기부천사구나.
회사에.
기부천사.
회사에서는. 그분 아직 결혼 안 하셨잖아요.
네.
에, 엘아이지션, 엘아이지션.
아, 엘알지죠.
기부천사.
네.
예, 세계를 향해 미래를 향해 뻗어나가는 우리 엘알지 넥스원 분들 모시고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오늘 준비한 순서는 여기까지고요. 어, 앞으로 또 좋은 분 더 모시고 좋은 방산 분위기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오늘 또 함께 해주신 소감 말씀해주세요. 어떠셨어요? <laughs>
사실 대본 준비를 하면서 굉장히 쫄았거든요. 이걸 외워야 되나, 얘기하시는 답, 답을 해야 되나. 근데 오 분 지나서부터 대본이 소용이 없네요. 무슨 얘기를 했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저희 대본대로 안 해요. <laughs> 네.
<laughs> 이 정말 어떻게 보면은 아는 사람 만나가지고 회사 자랑한 것 같은 분위기로 된 것 같아서 사실 두렵습니다. 무슨 말을 했는지 모르겠어가지고. <laughs> 아, 그러게요.
연봉이 적다.
근데 어떻게 설명해드린 게 많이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어요, 사실.
아, 저는 이해가 쏙쏙 왔습니다.
아, 이게 정말 자유로운 분위기인 줄 정말 <laughs> 몰랐어요.
신창,
사실 저는
창.
우리 시월, 시월 달에 광고 한번 가자.
기존에 그러니까
좋습니다.
엘알지 광고 한번.
어, 뜻깊은 경험이었어요.
네.
저도 뭐 어떻게 보면 회사를 대표해서 나온 것 같은 그런 부담감이 있었거든요. 방송의 형태를 띈 자리여서 사실은 좀 어깨가 무거웠고 좀 말도 많이 더듬기도 한 것 같은데 그래도 생각보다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좀 대본보다는 더 편하고 재미있게 이끌어 주신 것 같아서 좀 즐거웠고요. 뭐 다음에 또 더 좋은 기회가 있으면은 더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은 생각도 드네요. 네,
네, 더 좋은
네.
고생하셨습니다.
기회는 없어요. 오늘이 처음이자 끝이에요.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네. 자, 긴 시간 함께 해주신 양종화, 김정윤 매니저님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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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예, 우리 방산업체들 아주 세련되고 뭔가 수준 있고 어, 구글 못지않다 뭐 요런 느낌이 막 오는데 좀 오본가?
네. 맞아요. 아니에요. 저는 오늘 그 게스트분들 보니까 정말 우리나라 방위산업이 밝다. 왜냐면 젊은 인재들이 이렇게 많은 줄 몰랐어요, 저는. 그래서 그리고 또 얘기를 들어보니까 사내 문화도 너무 즐겁고 화기애애해서 어, 저도 취업하고 싶다, 방산업체에.
연예인 그만두고?
<laughs> 뭐 그런 얘기를 좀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는 가장 인상적이었던 게 사실 그 무기가요. 좀 귀에 잘 안 들어왔어요, 솔직하게. 근데 오늘 그 신궁, 현궁, 비궁, 그 향궁, 비궁, 창궁, 샹궁, 어쨌든 이 궁 시리즈가 굉장히 인상에 깊었습니다.
싱. 네, 앞으로도 우리 더 세련되고 더 멋진 방산업체 찾아서 양낙규의 천하무적!
천하무적! 우!
다음 이 시간에 더 신박한 이야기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간 여기까지입니다.